안녕하세요. 부동산 금융론입니다. 오늘은 제1장 금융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융의 개념입니다. 금융은 영어로 이제 파이낸스라고 하죠. 요걸 번역한 말이 금융인데, 요 정의를 찾아보면 다양한 경제의 주체들 간에 자금이나 신용을 융통하는 것이라는 말을 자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간명하고 흔히 이제 얘기되는 금융의 정의입니다. 당연히 금융활동이라는 것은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주체들 간에 이제 이루어지는 일이겠죠. 근데 이제 그들이 수많은 거래를 하는데 어떤 거래가 금융이냐면 이제 자금이나 신용을 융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금이나 이제 신용이 거래되는 게 이제 금융이고, 근데 그것을 흔히 이제 융통한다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융통한다라는 것은 이제 잠시 남한테서 이제 빌려오거나 빌려주는 거, 그런 걸 말할 때 이제 융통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빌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금이나 신용을 조달하는 거고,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제공을 하는 거죠. 이 두 가지 양쪽 측면을 다 포괄해서 이제 융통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이거는 결국은 이제 빌려주고 빌리는 관계에 대한 얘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융에서는 이제 그렇게 빌려주고 빌리는 관계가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게 가장 이제 규모도 크고 빈번하게 벌어지는 일이죠. 그래서 금융의 정의를 보면은 이제 융통이라는 말을 이제 쓰는데, 실제로 금융시장이나 금융산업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꼭 그렇게 빌려주는 것뿐만이 아니고 투자를 하거나 투자를 받거나 하는 것까지도 실제 금융시장에서 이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실제 금융이라는 현상은 융통하는 것 이상의 모습들도 가지고 있다 하는 정도의 이제 생각만 갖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금융의 정의입니다. 아까 이제 금융이라는 것이 이제 자금이나 신용을 융통하는 것, 그러니까 빌리고 빌리는 관계가 제일 기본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것 외에도 여러 가지 방식의 이제 금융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눈에 보이지만 크게 세 가지예요. 근데 우리가 경제 주체를 이제 그림으로 나타낼 때 저는 이제 이 그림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떤 하나의 경제 주체가 특정한 시점에 어떤 재무적인 상태에 있는가 하는 걸 보여주는 표인데요. 이 표를 재무상태표라고 합니다. 우선 가운데로 양쪽으로 딱 나누고 오른쪽은 다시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른쪽은 이 경제 주체가 자금을 어디서 조달하는가 하는 걸 나타내는 거고요. 왼쪽은 그 조달한 자금을 어디에 사용했는가 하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떤 방식으로 조달했는지 금액이 쫙 적히고 그게 어디에 사용됐는지 금액이 쫙 적혀서 양쪽이 정확하게 일치하면 장부가 제대로 만들어진 거죠. 이게 가장 대표적인 재무제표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경제 주체는 자금을 조달할 때 자기 자본으로 조달을 하거나 내 돈 또는 나와 함께 어떤 그 경제 활동을 사업을 할 이제 같은 투자자들의 자금을 말하는 거죠. 그걸로 조달을 하거나 이제 그렇게 조달된 자금을 자본이라고 합니다. 또는 자기 자본이라고도 하는데, 영어로는 이제 equity라고 하죠. 이렇게 조달한 자금이 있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남한테 빌리는 돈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부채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debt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 방식으로 크게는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그 내에서도 세부적인 조달 방식이 상당히 많은데요. 어쨌든 크게 보면은 이 두 가지입니다. 그 두 가지도 조달한 자금으로 여러 가지 이제 자산을 구입을 하는 거죠. 처음에 자금을 조달하면 자산 중에 처음에는 현금만 있겠죠. 그걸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조업을 하는 사람이면 공장이나 기계를 구입을 할 것이고, 그러면은 이 현금이 공장이나 기계로 이제 바뀌는 겁니다. 또는 순수하게 투자를 하는 사람이면 이걸로 주식이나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것을 이제 구입을 하겠죠. 그러면 역시 현금이 줄어들면서 주식, 채권, 부동산이 되는 거죠. 그게 얼마가 됐든 총합은 항상 이제 일정해야 될 겁니다. 현금을 주고 사는 거니까. 그래서 이 등식이 이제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게 이 재무상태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제 주체가 금융이라는 것을 할 때는 이 세 가지 섹터, 빌리고 내 돈, 그다음에 내가 구입한 자산, 이 세 가지 섹터 모두에서 금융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융을 부채에 해당하는 이제 금융을 이제 부채금융, debt financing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본의 형태로 들어오는 돈을 그런 금융을 자본금융, 이제 equity financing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 자산을 활용하는 그런 금융 방식을 이제 asset financing이라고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이 부채금융과 자본금융 오른쪽에 있는 게 전통적인 거죠. 왜냐하면 이 오른쪽이 이제 조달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부채금융인데요. 이 부채금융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남에게서 돈을 빌리는 방식을 얘기하죠. 돈을 빌릴 때는 차입을 할 수도 있고, 차입이라는 것은 계약서를 쓰든 구두로 하든 이제 돈을 빌리는 거죠. 빌려주는 사람과 빌리는 사람 둘이서 합의가 돼서 돈을 빌렸다가 일정 기간 후에 되갚는 그런 방식을 얘기하고요. 채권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본드, 권리가 아니라 이제 증권으로서의 채권을 말하는 건데, 채권은 이런 차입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래를 어떤 증권의 형태로 하는 겁니다. 둘 다 본질은 비슷한데 형식만 다른 거죠. 차입은 계약을 통해서 하는 거고, 채권은 증권을 발행해서 하는 겁니다. 어떤 방식이든 자금을 조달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의 특성은 내가 그걸 빌려서 사용을 하는 동안에 계속 이자를 갚습니다. 돈에 대한 사용료를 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약속한 기일이 되면 그 만기라고 하는데 그 원금을 다시 이제 상환을 합니다. 그런 식의 조달 방식, 갚아야 되는 돈, 그걸 부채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개념은 이미 알고 있죠. 이 부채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면 그 자금을 사용하는 경제 주체는 채무자가 되는 것이고, 그 돈을 빌려준 누군가는 이제 채권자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관계에 있는 금융의 방식을 부채금융이라고 하고, 부채금융을 통해서 조달한 자금은 경제 주체의 재무상태표에서 여기에 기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본금융은 자기 자본의 형태로 조달한 자금을 말하죠. 이 경제 주체가 저 회사를 처음 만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창업자뿐만이 아니고 창업을 한 이후에도 동업자들이 이후에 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본을 나중에 또 주식을 사면서 여기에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기 자본을 투자한 주체는 최초의 창업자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누가 됐든 이게 주식회사면 주식, 뭐 또 다른 형태의 이제 경제 주체라면 뭐 또 다른 형태의 이제 증권이 될 텐데, 이 채권과 달리 위에서 봤던 각종 지분증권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겁니다. 이 지분증권은 앞에서 봤던 그 채권과 같은 채무증권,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채무증권이라고 해요. 채무증권과는 이제 당연히 성질이 매우 다르겠죠. 일단 자금을 이제 조달을 하면 조달한 경제 주체는 어떤 사업이나 기업이나 뭐 이런 형태일 겁니다. 그러면은 저 자본을 조달해준 사람은 투자자의 입장으로 참여를 하는 겁니다. 저 사업에 또는 기업에. 그렇게 되면 앞에 부채처럼 이 경제 주체 입장에서는 이 자본을 투입한 사람에게 뭐 이자나 원금을 갚아야 될 의무가 없어요. 이 자본을 제공한 투자자는 최초의 창업자와 이제 똑같은 입장에 이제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주체가 이 회사가 경영을 잘해서 이익이 나면 배당을 받고 하는 식으로 이제 경영 성과를 배분받는 권리를 가지는 거죠. 이건 보장되지 않습니다. 요거 위에 있는 이제 이자나 원금은 저 경제 주체가 내가 꼭 갚겠다 하고 약속을 하는 건데, 요거는 어떤 금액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경영 성과가 좋으면 배분을 받는 거고, 이제 없으면 못 받는 거고, 더 나아가서 저 경제 주체가 이제 부도나면, 망하면 그러면은 자기가 투자한 금액을 다 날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이 부채금융과 자본금융은 굉장히 성질이 다르죠. 이렇게 다른 성질을 자본시장에서는 흔히 포지션이라고 얘기합니다. 포지션이 굉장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채권자와 투자자는 포지션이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우측에 있는 금융의 방식이 가장 전통적인 금융의 방식이고, 저 두 가지의 금융의 방식을 반영해서 재무상태표도 이렇게 부채와 자본으로 딱 나눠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본시장이 점점 발달하면서 이 전통적인 부채와 자본의 형태가 아니고 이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또 자금을 조달하는 그런 방식이 또 이제 발전을 했습니다. 이제 asset financing이라고 하는데, 그게 처음에는 만약에 이제 어떤 기업이 자산을, 가치가 있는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 경제 주체가 이제 자금을 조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채를 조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차입을 하거나 채권을 발행할 거잖아요. 이때 그냥 이 경제 주체가 나중에 내가 갚겠다는 약속, 그러니까 신용으로만 조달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이 자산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담보로 제공한다는 것은 내가 못 갚으면 내가 담보로 제공한 이 부동산을 팔아서 그 이자와 원금에 충당하시라 하고 채권자한테 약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채권자는 적어도 이 부동산, 담보로 제공된 부동산에 대해서만큼은 최우선으로 자기의 그 이자와 원금을 변제받을 그런 권리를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담보가 없을 때보다 훨씬 안전한 채권이 되겠죠. 그게 이제 그 asset financing의 가장 고전적인 방식입니다. 그래서 가장 전통적인 거는 이제 그냥 담보를 제공하는 건데, 이것은 자산을 담보로 제공했을 뿐 결국 돈이 들어온 것은, 들어오는 방식은 이 부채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담보를 통해서 차입을 하거나 담보부 채권을 발행하는 형태는 이제 asset financing의 아까도 얘기했듯이 가장 고전적인 방식이고, 하지만 결국은 이제 부채금융의 한 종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담보를 제공하면서 파이낸싱을 이제 하다 보니까 자본시장이 점점 발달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담보로 제공하지 말고 아예 이 자산을 양도한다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데, 양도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이제 조달하자 하는 이제 아이디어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우리 갖고 있는 자산 팔아버리듯이 그냥 처분하는 게 아니고 자금 조달의 수단으로 양도하는 방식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경제주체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또는 그 자산으로부터 기대되는 미래의 현금 흐름, 그것을 누군가에게 양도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하는 걸 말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 경제주체는 이제 양도인의 입장에 서는 거고요. 그 자금을 제공한 자는 양수인. 우리가 이제 양도는 파는 거고 반대말이 양수예요. 그래서 양도인, 양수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양수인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자산금융 거래를 하게 되면 실제로 법적으로는 이제 양도와 양수의 형태를 가지기 때문에 이 부동산이라는 자산이 이 경제주체의 장부에서 이제 떨어져 나갑니다. 떨어져 나간 대신에 다시 양도 대금이 이제 돈이 들어오겠죠. 그 돈이 이제 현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본과 부채 이쪽 오른쪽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고 이 자산이라는 계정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지죠. 부동산이라는 자산이 없어지고 현금이 들어오는 이제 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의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에서 자금 조달과 관련된 거래가 다 이루어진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자산금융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듣고 나면 아까 담보를 제공하고 부채를 조달하는 것은 고전적인 방식이고 요새 얘기하는 자산금융하고는 조금 다르다라고 말한 이유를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